네, 안녕하세요. 아이템 파인더 팀 발표를 맡은 컴퓨터정보학과 1학번 추왕입니다. 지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우선 1인 온라인 사업자를 위한 쇼핑몰 분석 서비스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 발표 진행 순서는 다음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연구 목적과 필요성 발표에 앞서서 저희는 보통 이제 온라인 쇼핑몰을 사용을 자주들 하고는 하는데 저희가 이것을 얼마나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연구해야겠다는 생각을 할 기회는 적다고 생각을 해서 이 연구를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보시는 표는 2019년도 Global Index Seller 보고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2018년도 대비해서 2019년도에는 전반적으로 매출이 증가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중국이 1위, 2위가 미국, 3위가 우리나라로 점점 시장이 커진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래프에서도 보시면 2017년도부터 꾸준히 온라인 쇼핑 시장이 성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전망도 좋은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해당 그래프에서는 옛날에는 약간 좁은 물품들만, 그러니까 적은 물품들만 판매했다면 최근에는 다양한 물품까지 온라인 또는 모바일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팀에서 가져온 온라인 쇼핑몰 사례인데요. 무신사라는 쇼핑몰과 스타일난다라는 쇼핑몰입니다. 이 두 쇼핑몰 이름을 들어보셨거나 사용해보셨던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사용 시작하려는 이제 1인 온라인 사업자나 혹은 뭐 다인 온라인 사업자들은 사업을 하기 위해서 물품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해당 물품을 선택하는 데 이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런 연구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 목표로 하는 이제 플랫폼이 또 있는지 확인을 해보았는데 두 가지의 종류의 플랫폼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셀러바자이고 한 가지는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인터넷 웹사이트인데, 이 웹사이트에서는 이제 키워드 검색이나 카테고리 검색, 가격 추적 등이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업데이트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는 단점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해당 이제 정보가 많지만 그걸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 같은 것으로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보완해서 저희는 새로운 웹사이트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그림은 저희 학부 전공 체계도인데, 여기서 보시는 것 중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나 인터넷 서버 구축 및 관리 실습 등을 이용해서 기초적 웹사이트를 구성을 하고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추가를 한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더 나아가서 머신러닝이나 인공지능, 데이터 마이닝까지 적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입니다. 웹 크롤링을 통해서 저희가 필요한 정보를 웹사이트에서 가져오고 해당 정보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해서 서버 연동을 한 뒤에 축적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그래프와 같은 거로 시각화나 도식화를 해서 저희가 원하는 사이트를 만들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선정 논문입니다. 저희 선정 논문에는 5가지 따로 따로 이유 없이 전반적으로 현재 온라인 시장의 상황을 고려해서 제품의 판매를 높이기 위한 키워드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키워드 서제션이나 키워드 generation에 관한 논문들을 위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추진 일정입니다. 12월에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웹 크롤링이나 데이터베이스 등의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웹 시각화에 관한 사전 지식을 습득하고 기존에 있는 플랫폼을 분석을 한 뒤에 1월에는 기초 단계 웹사이트를 구축하고 2월에는 데이터를 좀 많이 모아서 데이터베이스를 축적 및 구축을 하고 3월에는 해당 축적된 데이터로 웹사이트에 있는 정보를 시각화 및 도식화를 하고 4월에는 완성 단계로 혹시 부족한 점이 있다면 사이트를 보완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결과의 기대와 및 활용 계획입니다. 우선은 이제 저희가 <clears throat> 카테고리나 키워드 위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 것이기 때문에 뭐 새로운 사업자 나온다면은 사업자의 아이템 선정에 있어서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로 예상이 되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논문들을 공부를 해서 이제 키워드 제안 같은 것으로 어떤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키워드를 제안을 할 것인지에 대한 과제도 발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특허가 없다면은 저희가 특허까지 출원을 할 계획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저 크롤링 하는 웹사이트를 여러 개를 하면 데이터 퀄리티가 다를 것 같은데 그 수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혹시 고민 좀 해보셨나요?
일단은 그 수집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데이터랩에 있는 API를 갖다가 사용을 해서 먼저 구현을 하고, 그 뒤에 이제 데이터 추적 같은 경우는 또 따로 알아볼 계획입니다. 더 없으시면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